아, 여러분, 우리 남선교회 임원들이 나오셔서 특송을 했는데 멋있지요? 저도 참 우리 남선교회 임원들, 우리 권사님들, 장로님들 참 멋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제 어렸을 때 저희 아버님이 교회 출석을 신앙생활을 안 하셨기 때문에 아, 우리 아버지가 저렇게 넥타이를 메고 여기서 찬양을 하고 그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그 너무 부럽고 어, 너무 멋있고 예, 너무 훌륭해 보입니다. 아, 우리 권사님들 또 장로님들, 아, 우리 남선교회 임원들 가정마다 이 새벽에 나와서 애쓰고 수고하고 봉사하고 또 이렇게 주님 앞에 찬양한 가정들마다 그 자녀들에게 주님의 놀라운 복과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십구 장 이 장 십구 절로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함께 봉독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예전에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친구가 이런 질문 했던 적이 있습니다. 너 교회 믿어, 절 믿어? 그래서 제가 어, 나는 예수님을 믿어 이렇게 <laughs> 얘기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 그렇게 많이 물어보잖아요. 너 교회 믿어, 절 믿어? 그 당시에는 어, 교회를 믿거나 절을 믿는 사람이 없죠. 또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너 기독교 믿어, 불교 믿어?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아, 그런 말처럼 교회를 믿는다라고 하는 건 좀 뭔가 잘못된 어, 그런 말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감리교회의 교리적 선언과 신앙 고백을 보면 우리는 분명히 <laughs> 교회를 믿는다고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당황스러운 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 물론 이 말은 우리가 교회를 주님처럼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아버지로 믿는다 이런 내용은 아닙니다. 교회가 우리의 구원자로 믿는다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를 믿는다라고 하는 말에는 교회는 마땅히 이러이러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는 마땅히 이러이러해야 됨을, 교회가 마땅히 이러이러해야 됨을 우리는 믿는다. 이 말을 짧게 우리는 교회를 믿는다 이렇게 적어 놓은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교회가 마땅히 어떠어떠해야 하다고 믿고 있을까요? 먼저 천구백삼십 년의 교리적 선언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천구백삼십 년도의 교리적 선언을 함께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살아계신 주 안에서 하나이 된 모든 사람들이 예배와 봉사를 목적하여 단결한 교회를 믿으며. 자, 우리는 교회를 믿는데 이런 교회를 믿는다는 겁니다. 천구백삼십 년에 교리적 선언에 나타난 교회의 본질은 뭐냐면 우리 주님께서 살아계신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우리 주님께서 교회 안에 살아계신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생명력이 교회 안에 나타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땅히 교회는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의 도구로 사용돼야 함을 우리는 믿는다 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믿는 것이고요. 이렇게 살아계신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교회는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함을 믿는다는 겁니다. 이건 물론 우리 하늘빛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왜 우리가 하나 되어야 합니까? 마땅히 교회가 그래야 하기 때문이고 주님께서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교회는 하나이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자꾸 싸우고 나뉘고 우리가 서로 의견이 갈리고 이런 건 하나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든 서로 의견을 내 것을 좀 양보하고 또 서로 서로 자기 것을 양보하고 서로 맞춰가고 남에게 조금 더 맞춰가고 이렇게 하면서 교회가 한 마음으로 합쳐져야 한다. 우리는 그런 것이 교회라고 믿는다는 겁니다. 어쩌면 세상보다 우리 교회가 더 한 마음이 안 되고 뿔뿔이 갈라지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교회는 그러면 안 됩니다. 교회는 어쨌든지 간에 자기 것을 양보하고 그것이 목사가 됐든 또 교인, 교인들 성도님들이 됐든 권사님이 됐든 장로님이 됐든 또 여선교회 회원이 됐든 회장이 됐든 남선교회 회장이 됐든 회원이 됐든 속장이 됐든 속도원들이 됐든 간에 서로 자기 것을 조금씩 양보하고 하나가 돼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 하나님께서 하나로 만드셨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건 우리 하늘빛교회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 그런 말일 뿐만 아니라 우리 강서 동지방에 있는 감리교회가 다 하나가 되어야 된다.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온 세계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 그런 뜻도 됩니다. 우리는 어쨌든지 간에 우리 안에 있는 이기심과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가치관 이런 것들을 조금씩 다 내려놓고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심지어는 이데올로기, 정치적인 가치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는 보수도 있고 진보도 있어요. 그런데 보수와 진보가 서로 자기의 이데올로기, 자기 가치관을 갖고 자꾸 대립하면 그거 교회가 아닙니다. 보수도 진보도 자기 것을 조금씩 내려놓고 서로 연합하는 것. 그러니까 이데올로기보다 더 우선하는 건 뭐냐? 하나 되는 것입니다. 교회의 본질은 하나 되는 거예요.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온 세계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어떻게 드릴 거냐, 뭐 어디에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어떻게 할 거냐, 또 어떤 식으로 신앙생활을 할 거냐, 어떻게 전도할 거냐, 이런 모든 방법론들이 있고 다 자기들의 사정이 있지만 어쨌든 그런 것들을 하나씩 다 내려놓고 하나 되어야 한다.
그 교회가 하나 되고 교회가 일치되어야 된다. 그 에큐메니칼 운동이라고 하는 교회 일치 운동을 지금 전 세계적으로, 세계적으로 벌이고 있는데, 그렇게 벌이고 있는 것은 성경적인 것이고 신앙적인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합하는 겁니다. 어찌됐든 서로 무엇이 옳은가를 주장하기보다 하나 되는 것이 우선이다 라고 하는 것, 그것이 교회의 본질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하면서 교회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교회는 모든 사도들과 성도들 그리고 에베소 교회를 포함한 모든 교회들, 그 교회들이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지어져가는 하나의 성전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성전으로 우리 모두가, 온 교회가 하나의 성전으로 지금 지어져가는 중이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할 때 전체의 교회가 하나의 공동체다라고 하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복음서 기자들의 관점에서 본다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으로 지어져가는 공동체, 사도 바울의 이, 이 공동체는 복음서 기자들의 말에 의하면 하나님의 나라라고 바꾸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온 교회가 함께 만들어가고 있다. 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 개 있는 게 아니라 하나의 하나님의 나라인데, 왜냐하면 한 분이신 하나님의 나라니까 하나의 하나님의 나라를 온 교회가 다 같이 지금 지어가고 있다. 우리가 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온 교회가 다 연결되어서 지금 그 하나님의 나라를 지어가고 있다, 지어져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복음서의 기자들도 이렇게 말합니다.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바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의 공동체다, 그런 얘기죠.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의 상징이자 하나님의 나라의 예표이자 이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의 미니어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작은 하나님의 나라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만들어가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로 이루어져 가고 있는, 만들어져 가고 있는 공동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를 통해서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바꾸어 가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래서 마땅히 교회는 교회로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신앙의 사람들을, 교회를 만드셨습니다. 그 목적이 뭐냐? 교리, 교리적 선언 천구백삼십 년도 판을 보면 그 목적이 예배와 봉사라는 거예요. 예배와 봉사.
여기서 말하는 예배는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해야 될 일이고, 나누어 보면, 굳이 분류를 해보면 예배는 교회 안에서 해야 될 일이고 봉사는 교회 밖에서 해야 할 일이다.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하지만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천구백구십칠 년의 신앙 고백에는 조금 더 자세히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천구백구십칠 년도 감리회 신앙 고백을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예배와 친교, 교육과 봉사, 전도와 선교를 위해 하나가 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믿습니다. 좀 발전했죠. 좀 더 세분화돼서 교회가 해야 할 일을 예배와 친교, 교육과 봉사, 전도와 선교라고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는 예배와 친교해야 하고 교육과 봉사해야 하고 전도와 선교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하지 않으면 교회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마땅히 교회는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을 그렇게 고백합니다. 마땅히 이 일들을 해야 우리가 교회다. 그런 말씀이죠. 예배와 친교, 교육과 봉사, 전도와 선교라는 이 구분은 천구백삼십 년의 교리적 선언보다는 훨씬 명확해지긴 했지만 아직도 의미적으로는 구분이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조금 더 명확하게 좀 정리를 해 놨습니다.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그 희년 비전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읽어보시면 제가 이 부분을 조금 더 명확하게 좀 구분을 해놓은 것을 여러분들이 정리한 것을 읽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어떻게 정리했냐 하면 어, 읽어보시면 자세히 거기는 자세히 기록을 했는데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교제로 이루어진 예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교제로 이루어진 예배. 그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는 가정과 양육과 교육으로 이루어진 훈련. 예. 세 번째는 전도를 포함한, 우리가 나가서 전도하는 전도들, 또 사람들을 만나서 이웃들을 만나서 가족들을 만나서 전도하는 전도를 포함하는 선교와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봉사, 이것으로 이루어진 섬김. 예. 그래서 다시 말하면 예배와 훈련과 섬김인데 이것들을 제가 자세하게 나누어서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이 일들을 해야 참된 교회인 겁니다. 교회는 마땅히 이런 일들을 하고 있어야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참된 교회에는 예배와 훈련과 섬김이 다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교회는 참된 교회가 아닙니다. 성도를 훈련하지 않는 교회도 참된 교회가 아닙니다. 세상을 섬기지 않는 교회도 참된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렇게 믿습니다. 교회가 예배하고 훈련하고 세상을 섬겨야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인 하나의 교회로 부르신 목적이 바로 여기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예배하고 훈련하고 섬기기 위해서 온 교회가 하나 되어야 하고, 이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하나 되어야 하고, 온 세계의 교회가 다 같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 하나님 나라에 있다면 우리는 마땅히 참된 하나님의 나라, 참된 교회의 일원이 되어야 합니다. 참된 교회의 일원이 되는 게 뭡니까? 우리가 참된 신앙인이 된다라고 하는 게 뭡니까? 당연히 예배하고 훈련받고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선교하고 봉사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교인이 되는 것, 참된 신앙인이 되는 것 복잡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배하고 훈련받고 섬기는 사람이 되는 것. 이 세 가지가 다 온전하게 골고루 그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으면 우리는 좋은 신앙인, 참된 신앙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중 하나라도 하지 않는다면, 예배드리지 않는다거나 또 훈련받지 않는다거나 혹은 세상을 섬기고 봉사하는 이 섬김의 그 선교 이것을 하지 않는다면, 이 중 하나라도 하지 않는다면 온전한 신앙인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믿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그렇습니다. 지난 수련회 때 우리 청년들이 저한테 물은 질문 중에 제가 시간이 없어갖고 대답을 못한 게 있어요. 뭐냐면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목사님, 왜 꼭 교회에 나가야 합니까? 왜 꼭 우리는 한 교회를 섬겨야 합니까? 왜 교회에서 봉사해야 합니까? 물론 꼭 한 교회만 다닐 필요는 없어요. 내가 집이 서울이고 직장은 저 밑에 대전이에요. 그래서 주중에는 직장에 가 있고 주말에는 집에 올라와요. 그러면 교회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려면 주일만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평일에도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기도도 새벽 기도도 해야 되고, 뭐 신앙생활 우리가 잘하려면 더 잘하려고 생각하면 매일 신앙생활 해야 되니까, 어떤 때는 그 회사가 일이 많아갖고 주말까지 끝까지 일하고 그러면 여기 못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집에 있는 교회 못하면 대전에 있는 직장에 있는 교회에서 신앙생활 해야죠. 어, 교회 두 개 다니는 거 잘못된 거 아닙니다. 그렇죠? 내가 훈련받고 싶은데 우리 교회는 별로 훈련이 없어요. 그럼 어디가 어딘가 가서 좋은 훈련이 잘 돼 있는 교회 가서 훈련 받아도 괜찮습니다. 우리 우리 교회는 다 뭐 예배도 잘 드리고 훈련도 잘 받는데 선교를 안 해. 그럼 내가 다른 데 연결해서 얼마든지 선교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이 일들을 꼭 우리가 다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교회가 되려면 이 세 가지를 다 갖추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 이 일에 다 동참해야 된다는 거예요. 누구나 다. 왜 우리가 꼭 교회에 나가야 됩니까? 꼭 여기 교회에 와서 앉아서 예배드리고 이렇게 기도해야만 우리가 신앙입니까? 왜 교회 안에서 우리가 봉사해야 됩니까? 왜 교회에서 하는 선교에 우리가 동참해야 됩니까? 꼭 그렇게 해야 됩니까? 미디어의 홍수를 경험하고 있는 우리는 지금도 집에 가만히 앉아서 한국 최고의 설교자들의 설교를 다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나와서 앉아 계신데 제가 뭐 잘생겼습니까? 제가 무슨 뭐 언변이 뭐 누구처럼 뛰어납니까? 제가 그렇다 해서 설교를 우리 한국교회 어떤 그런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처럼 설교를 잘합니까? 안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티비 틀어보면 기독교 방송이 몇 개나 됩니다. 그 안에 보면 우리 한국 최고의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들이 다 설교합니다. 한국 최고의 찬양단들이, 우리 청년들이 물론 열심히 잘하고 있고 김대 목사님 수고하고 잘하고 있지만 티비 틀어보면 거기는 진짜 프로페셔널들, 뭐 기타도 막 전공하는 사람들, 찬양도 다 전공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부르는 찬양단들이 수두룩하게 나옵니다. 그냥 티비 크게 틀어놓고 찬양하면 그것도 다 은혜가 됩니다. 예. 그리고 요즘은 계좌번호로 유튜브 다 계좌번호, 어느 교회 헌금 계좌번호, 계좌번호로 헌금 다 하면 되고요. 그리고 또 온갖 기독교 엔지오 단체들, 좋은 그런 봉사단체들이 많아서 그냥 집에 앉아서 계좌이체만 하면 얼마든지 그 선교사역과 봉사사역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는 말씀과 기도, 찬양과 교제가 있는 참된 예배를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냥 앉아서 내 마음에 위안이 되는, 혹은 공부하고 학습하고 배울 수는 있겠지만 그 안에 참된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교제가 없잖아요. 교제. 교제가 있는 예배를 드리기가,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는 어렵다, 그런 얘기입니다. 또 좋은 믿음의 지도자들이나 선배들, 그런 사람들에게 온전히 훈련받고 양육받고 온전히 교육받기는 어렵습니다. 전도하고 선교하는 거 돈으로는 할 수 있지만 온전히 전도하고 선교하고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서 교회와 세상에 온전히 봉사하면서 섬길 수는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걸 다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교회로 와야죠. 이곳에 와서 사람들과 함께 친구하고 교제하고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하고 함께 선교하고 전도하고 함께 봉사해야죠. 그러니까 마땅히 교회 나와야죠. 온전한 예배와 훈련과 섬김이 어렵다면 그건 당연히 온전한 신앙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 멋대로의 신앙이지 하나님의 뜻대로의 신앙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신앙해야지 내 멋대로 신앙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 멋대로 신앙생활하면 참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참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려면 참된 하나님의 뜻대로 신앙생활해야죠. 더욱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서 온 교회를 하나 되게 하셨는데 도대체 혼자 집에서 있으면 어떻게 온 교회와 하나, 아니 자기 혼자는 하나 될 수 있겠죠. 둘로 나뉠 리는 없겠지만 도대체 집에 혼자 앉아 있어서 어떻게 우리에게 맡겨주신 교회와 지역사회의 교회와 전 세계의 교회들과 우리가 연합하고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까? 참된 신앙은 결코 그렇게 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다시 한번 우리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할렐루야. 우리는 교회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교회를 하나로 연결하시고 한 그리스도의 몸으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예배와 훈련과 섬김을 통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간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나의 교회, 우리 교회, 이 하늘빛 교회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것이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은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우리 교인이 아니신 분들도 제가 보니까 계신데, 어, 여러분, 우리가 속해 있는 이 교회, 주님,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머물러 있거나 움츠리는 신앙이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예배하고 신앙을 훈련하고 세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나가는데 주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우리에게 참된 평강과 희락이 임하고 우리에게 기쁨이 임하고 우리 교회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사회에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혼자만 신앙하는, 나 혼자만 내 마음만 즐겁고 내 마음만 평안을 얻고 내 마음만 위로받는 그런 신앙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신앙인, 예배하고 훈련받고 그리고 섬기는 온전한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 거기에 평강, 거기에 참된 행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결단하면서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